세계 각국이 군비 경쟁을 가속화하는 가운데 유럽 군사 강국들의 우월감이 더욱 거세지며 아시아 국가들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전력 비교가 한국의 전략을 기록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방과 이제 양국 협상을 넘어 전략적인 졸적 고도화 단계에
그런데 이번에는 스웨덴 국방연구소가 한국의 군사력 오 위 순위를 두고 직접 검증에 나서 국제군사 전문가들을 놀라게 하고 있죠.
사 년대 처음으로 국방예산 육십조 원을 했고 글로벌 군사력 평가에서는 영국, 프랑스, 제치고 세계 오 위.
유럽은 이미 수십 년간 군사 기술의 우위를 점유해왔고 이번 역시 한국의 과대포장된 실력이 드러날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품격이다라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명백한 군사 강국입니다. 이 평가는 숫자와 증명해줍니다.
하지만 한국은 오히려 기술과 철학을 협상 카드로 활용해 유럽 전문가들을 꼼짝 못하게 만든 의외의 전략을 보여줬어요.
미국의 군사평가기관 글로벌 파이어파워는 이천이십 년 순위에서 대한민국을 미국, 러시아, 세계 오 위에
이후 국제 군사 전문가들과 해외 언론은 한국의 군사 시스템을 존경과 신뢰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일본, 일본, 그리고 북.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유럽 군사 전문가의 편견을 무너뜨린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릭 린드스트롬이라고 합니다. 스톡홀름 국방연구소에서 십오 년째 군사전략 분석을 담당하고 있어요. 제 업무는 주로 유럽의 주요 무기 체계를 분석하고 각국의 군사력 변화 추이를 평가하는 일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저 무기 수출국 정도로만 인식되던 곳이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가 유럽에 팔렸다는 뉴스, 천궁 방공 체계가 중동에 수출됐다는 보고서 정도만 눈여겨봤죠. 그런데 지난해 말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발표한 군사력 순위에서 한국이 오 위에 올랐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인도에 이어 다섯 번째였어요. 저는 그 순위표를 보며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한국이 오 위라고요? 육십조 원이 넘는 국방 예산을 집행 중이라는 추가 자료도 함께 올라왔어요. 저는 그 수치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직접 확인해보기로 했어요. 스웨덴 국방부의 승인을 받아 한국 방위산업체 시찰 출장을 신청했죠. 목적은 단순했습니다. 케이 나인, 케이 투 전차, 케이에프 이십일 같은 무기들을 직접 보고 그들의 기술 수준이 정말 순위에 걸맞은지 판단하는 거였어요. 저는 출장 가방을 챙기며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과대포장된 무언가를 보게 되겠지. 그런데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예상은 빗나가기 시작했어요. 공항은 깨끗했고 사람들은 조용했으며 도시는 너무나 평화로웠습니다. 전쟁을 대비하는 나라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북유럽의 어느 평화로운 도시보다 더 고요했죠. 호텔에서 짐을 풀고 창밖을 바라봤을 때 저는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곳이 정말 군사 강국이 맞나요? 서울 거리엔 군복 입은 사람도 거의 보이지 않았고 시민들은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저는 노트북을 켜고 한국의 안보 상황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휴전선, 북한과의 대치, 주변 강대국들의 견제. 이론적으론 분명 긴장 상태인데 거리의 공기는 그 어떤 긴장도 느껴지지 않았죠. 저는 그날 밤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은 조용하다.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불안하다.
다음 날 아침 방산업체 시찰 일정이 시작됐어요. 저는 차를 타고 이동하며 계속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 나라가 오 위인 걸까요? 첫 번째 방문지는 경기도 어느 군사 시설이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실사격 시연이 예정되어 있었어요. 저는 야외 관람석에 앉아 쌍안경을 들었습니다. 한국 측 담당자가 브리핑을 시작했죠. 케이 나인은 분당 최대 여섯 발 이상을 정확하게 사격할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과 디지털 사격 통제 장치가 결합된 결과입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분당 여섯 발, 유럽의 자주포들도 그 정도는 가능하죠. 그런데 시연이 시작되자 저는 말을 잃었습니다. 첫 발이 발사되고 나서 정확히 십 초 만에 두 번째 포탄이 나갔어요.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기계적인 정확성으로 연속 발사됐습니다. 포탄이 착탄하는 지점은 오차가 거의 없었어요. 저는 쌍안경을 내리고 옆에 앉은 한국 엔지니어에게 물었습니다. 이 정확성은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그는 담담하게 대답했어요. 알고리즘입니다. 기상, 지형, 탄도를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보정하죠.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어요. 시스템이었죠. 다음은 케이 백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 설명이었습니다. 담당자는 대형 스크린을 켜고 말했어요. 천무는 목표에 따라 발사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근거리 정밀 타격이 필요하면 유도탄을, 광역 제압이 필요하면 클러스터탄을 장착하죠. 마치 메뉴를 고르듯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쟁도 이렇게 유연해졌다는 건가요? 유럽의 군사 시스템은 대부분 고정형이었어요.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설계되고 그 목적에만 최적화되어 있었죠. 그런데 한국의 무기는 달랐습니다. 상황에 따라 변신하는 거예요. 오후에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제작 라인을 견학했습니다. 거대한 공장 안에서 저는 조립 중인 전투기들을 봤어요. 한국 기술진이 설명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기에 맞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있어요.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겸손한 게 아니었어요. 전략이었죠. 완벽을 추구하다 시간을 놓치는 대신 지금 필요한 걸 만들고 계속 개선해 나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기술진의 눈빛엔 확신이 있었어요. 시스템에 대한 집착이 아니라 완성도에 대한 믿음이었죠. 저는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 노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건 무기라기보다 시스템이다. 한국은 전쟁을 대비하는 게 아니라 전쟁의 형태 자체를 바꾸고 있다. 유럽 군대는 여전히 화력과 방어라는 전통적 개념에 머물러 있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네트워크와 알고리즘으로 전쟁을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상상하던 방식이 아니었어요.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유럽이 이런 한국과 같은 전장에 서게 된다면 우린 대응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자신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또 다른 시찰지로 향했어요. 이번엔 방산업체 연구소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국 엔지니어들이 드론 떼 공격 시스템을 시연하는 걸 봤어요. 수십 대의 소형 드론이 동시에 이륙해서 정해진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는 모습이었죠. 담당자가 설명했습니다. 이 드론들은 에이아이로 제어됩니다. 하나가 격추돼도 나머지가 임무를 이어받죠. 저는 그 광경을 보며 전율을 느꼈어요. 이건 공포였습니다. 비인간적인 정확성이 주는 공포였죠. 전쟁이 더 이상 용기나 전술의 문제가 아니라 기술과 데이터의 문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시연이 끝난 후 연구소장에게 물었어요. 왜 한국은 이렇게까지 기술에 집착하는 건가요? 그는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물론
우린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지대공 미사일을 탑재한 무인
인구도 적고 영토도 작아요. 전통적인 방식으론 살아남을 수 없었죠.
러시아와
그래서 기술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장기화
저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전력에
한국의 군사력은 과시가 아니었습니다. 생존이었죠.
엠비씨 뉴스.
저는 그날 오후 서울거리를 혼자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자주포가
이 평화로운 도시 아래엔 상상할 수 없는 정밀함과 냉정함이 숨어 있었던 거예요.
폴란드 꼼꼼히
그리고 그 모든 게 살아남기 위한 절실함에서 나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량 중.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와 저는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스웨덴 국방연구소의 내부 자료를 꺼내 한국과 비교해보기 시작했어요. 스웨덴은 전통적으로 기술력이 강한 나라입니다. 그리펜 전투기, 씨브이 구십 보병 전투차, 아처 자주포 같은 우수한 무기들을 보유하고 있었죠. 하지만 자료를 들여다볼수록 저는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우리의 무기들은 각각 뛰어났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지 않았어요. 전투기는 전투기대로, 자주포는 자주포대로 독립적으로 존재했죠. 반면 한국은 달랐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케이투 전차, 케이나인 자주포, 천무, 심지어 케이에스에스 잠수함까지 모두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이건 무기 체계가 아니라 전쟁 생태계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우리는 아직도 무기를 기계로 보고 있었던 거예요. 각각의 성능을 극대화하는 데만 집중했죠. 하지만 한국은 무기를 전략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전투기가 수집한 정보가 실시간으로 자주포에 전달되고 드론이 포착한 표적을 미사일이 즉각 타격하는 방식이었어요. 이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전쟁을 바라보는 철학 자체가 달랐던 거죠. 저는 화면 속 데이터를 보며 자괴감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저는 키보드를 덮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서울의 야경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방산업체 연구소의 엔지니어와 다시 만났어요. 그에게 솔직하게 물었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이렇게 통합된 시스템을 만들 수 있었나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우리는 처음부터 전체를 보고 설계했습니다. 개별 무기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그것들이 어떻게 협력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말은 단순해 보였지만 실천하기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일이었어요. 유럽은 각국이 자국의 방산업체를 보호하느라 통합이 어려웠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전략을 세우고 산업부터 전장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뤄냈던 거예요. 저는 그 순간 처음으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무기를 잘 만드는데 왜 전쟁을 잘 준비하지 못하는 걸까요? 스웨덴은 이백 년 넘게 전쟁을 겪지 않은 나라입니다. 평화는 축복이었지만 동시에 우리를 안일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반면 한국은 휴전 상태였습니다. 언제 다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긴장 속에서 살아왔죠. 그 절박함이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낸 겁니다. 저는 엔지니어에게 다시 물었어요. 한국은 미래에 있는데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과거가 아니라 현재에 계신 거예요. 우리가 너무 앞서간 거죠. 오후에는 육군 간부와의 미팅이 잡혀 있었어요. 장소는 국방부 건물 안의 회의실이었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대령이 저를 맞이했죠. 그는 정중하게 악수를 건네며 자리를 권했습니다. 회의가 시작되고 저는 한국군의 전략에 대해 질문했어요. 한국군의 핵심 전략은 무엇인가요? 대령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병사를 소모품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 말에 귀를 의심했어요. 병사를 소모품으로 생각하지 않는다고요? 그게 무슨 의미였을까요? 대령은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전쟁의 목적은 승리가 아니라 생존입니다. 그리고 생존의 핵심은 인명손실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이아이 전투 통제 시스템, 드론, 무인 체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제야 이해했습니다. 한국군은 병사들을 전장에 보내는 대신 기술을 전장에 보내고 있었던 거예요. 드론이 정찰하고 에이아이가 판단하고 무인 포대가 사격하는 방식이었죠. 사람은 최후의 순간에만 개입했습니다. 이건 유럽식 군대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우리는 여전히 병사의 용기와 희생을 강조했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그 희생 자체를 피하려 했습니다. 대령이 화면을 켜고 보여준 영상이 있었어요. 드론 떼가 협동해서 적 진지를 무력화하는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한 대가 격추돼도 나머지가 즉시 임무를 이어받았죠. 사람은 단 한 명도 투입되지 않았어요. 저는 그 영상을 보며 전율을 느꼈습니다. 이건 전쟁이 아니라 과학이었어요. 감정도 두려움도 없이 오직 목표만 달성하는 냉정한 시스템이었죠. 대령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싸우는 것보다 안 싸우게 만드는 게 목적입니다. 그 말은 제게 충격이었어요. 전쟁 억지력이라는 개념 자체가 달랐던 겁니다. 저는 회의가 끝난 후에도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거든요. 한국의 군대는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가장 인간적이었습니다. 기술로 무장했지만 그 기술의 목적은 사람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이건 제가 아는 강한 군대의 정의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유럽의 군대는 강한 병사를 만드는 데 집중했어요. 하지만 한국의 군대는 병사를 전장에 보내지 않는 데 집중했죠. 어느 쪽이 진정으로 강한 걸까요? 저는 답을 알 수 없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 저는 스톡홀름에 있는 동료에게 이메일을 보냈어요. 한국의 군대를 보고 나니 우리가 얼마나 뒤처져 있는지 알게 됐다. 이건 무기의 차이가 아니라 철학의 차이다. 메일을 보내고 나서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밤은 여전히 평화로웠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그 평화 아래엔 상상할 수 없는 정밀함과 인간에 대한 존중이 함께 있다는 것을요. 한국은 전쟁을 준비하면서도 인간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진짜 강한 군대는 많이 죽이는 게 아니라 죽지 않게 만드는 거라는 것을요. 출장 마지막 날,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제게 보여준 건 사이오 에스에이알 정찰 위성 시스템이었어요. 담당 연구원이 대형 스크린을 켜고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사이오는 한국의 독자 정찰 위성입니다. 기상과 시간에 관계없이 두 시간 간격으로 한반도 전역을 감시할 수 있죠. 저는 그 말을 듣고 잠시 멈칫했어요. 두 시간 간격이요? 전천후 감시라고요? 연구원은 화면을 조작하며 실시간 영상을 보여줬습니다. 북한 지역의 군사시설이 선명하게 포착되어 있었어요. 구름이 끼어 있었지만 에스에이알 위성은 레이더로 지면을 투시했죠. 밤이든 낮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상관없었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요. 정보 주권이었죠. 스웨덴은 아직도 중요한 정보를 미국이나 나토에 의존하고 있었거든요. 우리에겐 독자 정찰 위성이 없었어요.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스스로 보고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거예요. 연구원이 말했습니다. 이건 전쟁 억제력 그 자체입니다. 상대가 무엇을 하는지 실시간으로 아는 것, 그게 가장 강력한 무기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전쟁은 정보에서 시작되고 정보에서 끝나니까요. 한국은 그 핵심을 장악한 겁니다. 저는 연구원에게 물었어요. 미국은 이 시스템에 대해 뭐라고 했나요? 그는 잠시 웃더니 대답했습니다. 처음엔 놀라워했죠. 하지만 지금은 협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독자 능력을 갖추는 게 동맹 전체에 도움이 된다는 걸 아니까요. 저는 그 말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한국은 미국에 의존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미국과의 관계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독립이었어요.
누군가에게 기대는 게 아니라 함께 서는 거였죠. 저는 그날 오후 호텔로 돌아오며 생각했습니다. 자립이라는 단어의 무게를 저는 처음으로 제대로 느꼈던 것 같아요. 다음 날 저는 방산업체 수출 담당 부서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폴란드와의 방산 계약 사례를 들었어요. 담당자가 설명했습니다. 폴란드에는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를 수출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판 건 무기만이 아니에요. 저는 고개를 갸우뚱했죠. 무기만이 아니라고요? 담당자는 계약서를 펼쳐 보여줬습니다. 유지보수, 기술 이전, 현지 생산, 사후 관리까지 모든 게 포함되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판매 계약이 아니었습니다. 장기 파트너십이었죠. 담당자가 말했어요. 우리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만드는 거예요. 폴란드가 우리 무기를 쓰면서 스스로 방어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유럽의 방산업체들은 대부분 무기를 팔고 끝이었거든요. 유지보수는 비싼 값을 받고 기술 이전은 거의 하지 않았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그들은 상대국이 독립적으로 방어할 수 있게 만들려 했습니다. 이건 장사가 아니라 철학이었어요. 저는 다른 사례도 들었습니다. 루마니아, 페루, 호주까지. 한국은 세계 곳곳에 무기를 수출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이 정말 수출한 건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신뢰였죠. 계약을 지키고 약속한 성능을 보장하며 전쟁이 끝난 뒤에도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게 한국 방산의 핵심이었습니다. 담당자가 말했어요. 우리는 전쟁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위한 방패를 만듭니다. 우리 무기를 산 나라들이 실제로 전쟁을 하지 않기를 바라죠. 저는 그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건 인간에 대한 존중이었어요. 그날 저녁, 저는 서울 거리를 혼자 걸었습니다. 광화문 광장을 지나며 저는 생각했어요. 이 나라는 칠십 년 전 폐허였고 지금도 휴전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전쟁을 준비하면서도 평화를 잃지 않았어요. 기술로 무장했지만 그 기술의 목적은 사람을 지키는 것이었죠. 무기를 수출하면서도 상대국의 자립을 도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력이 아니었어요. 철학이었고 인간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호텔방에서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제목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국은 군대조차 인간적이었다. 출장을 마치고 스톡홀름으로 돌아온 뒤 저는 국방연구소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동료들 앞에서 한국에서 본 것들을 설명했죠. 케이 나인의 정확성, 케이에프 이십일의 통합성, 사이오 위성의 독립성, 그리고 방산 수출의 철학까지요. 발표가 끝나고 질문이 쏟아졌어요. 정말 그렇게까지 앞서 있나요? 우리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따라잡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자체를 바꿔야 해요. 동료들은 침묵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표정에서 같은 감정을 읽었어요. 우리는 뒤처져 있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은 더 이상 무기 수출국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군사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나라였죠. 전쟁을 준비하되 평화를 추구하고 기술로 무장하되 인간을 존중하며 독립적이되 협력하는 방식이요. 저는 보고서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은 숫자로 측정할 수 없다. 그들이 가진 건 무기가 아니라 철학이며 그 철학은 세계를 바꿀 것이다. 스웨덴 국방부는 제 보고서를 읽고 한국과의 협력을 강화하기로 결정했어요. 저는 그 결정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지금도 저는 가끔 서울의 그 평화로운 거리를 떠올립니다. 전쟁을 준비하는 나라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고요했던 그곳을요. 하지만 이제 저는 알아요. 그 평화는 우연이 아니라 선택이었고 그 선택을 가능하게 만든 건 기술과 철학의 결합이었다는 것을요. 한국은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승리를 자랑하지 않았지만 세계는 이미 그들을 주목하고 있었어요. 저는 그 증인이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 오후, 저는 방산업체 연구소에서 한 엔지니어와 마주 앉았습니다. 그는 삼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차분한 인상의 남성이었어요. 커피를 마시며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이 모든 무기를 설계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우린 한반도를 지키려는 겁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저는 그 말에 뭔가 걸렸습니다. 지키려는 거라고요? 엔지니어는 말을 이었어요. 우린 필요 이상으로 세계 만들지 않습니다. 쓸 일이 없길 바라거든요. 저는 그 순간 울컥했습니다. 저는 군사 전문가였어요. 십오 년 동안 무기를 데이터로 분석하고 성능을 숫자로 평가했죠. 사거리, 명중률, 파괴력. 그게 제 세계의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무기를 만들면서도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쓰이지 않기를 바라는 무기, 지키기 위한 방패, 평화를 위한 억지력. 이건 제가 아는 군사학의 언어가 아니었어요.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나는 데이터를 받고 그들은 사람을 지켰다는 것을요. 그게 진짜 강함이라는 걸 저는 이제야 알게 됐습니다. 엔지니어는 덧붙였어요. 전쟁은 누가 더 많이 죽이느냐가 아니라 누가 덜 죽느냐로 결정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유럽의 군사학은 아직도 효율적인 살상에 집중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효율적인 생존을 추구하고 있었습니다. 강해지기 위해 잔혹해지는 대신 인간적 선택을 한 나라였어요. 저는 그날 밤 호텔방에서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저는 무엇을 위해 군사를 연구해왔던 걸까요? 승리를 위해서였나요? 아니면 평화를 위해서였나요? 한국은 저에게 그 질문을 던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인천공항으로 향했어요. 출국 수속을 밟으며 저는 노트북을 꺼내 다시 한번 자료를 확인했습니다. 세계 군사력 오 위, 국방 예산 육십조 원. 그 숫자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였어요. 이건 단지 결과일 뿐이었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숫자 뒤에 숨은 철학이었죠. 한국은 공격이 아닌 억지를 선택했고 파괴가 아닌 방어를 추구했으며 살상이 아닌 생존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게 오 위라는 순위를 만들어낸 거예요. 저는 화면을 끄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아침은 여전히 평화로웠어요. 게이트 앞에서 기다리며 저는 지난 일주일을 떠올렸습니다. 케이 나인의 정확성, 케이에프 이십일의 통합성, 사이오 위성의 독립성, 그리고 드론 시스템의 인간적 설계까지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철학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전쟁을 준비하되 평화를 잃지 않는 것, 기술로 무장하되 인간을 존중하는 것, 강해지되 잔인하지 않는 것. 한국은 그 길을 택했습니다. 그건 가장 어려운 길이었어요. 쉬운 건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균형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 선택에 박수를 보냅니다. 탑승 안내 방송이 나왔어요. 저는 가방을 들고 일어서며 마지막으로 서울을 바라봤습니다. 이 도시는 칠십 년 전 폐허였고 지금도 휴전선 불과 오십 킬로미터 남쪽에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두려움에 갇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두려움을 기술로, 전략으로, 철학으로 승화시켰죠. 저는 이 나라가 두렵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존경스러워요. 두려운 건 그들의 기술력 때문이고 존경스러운 건 그들의 인간성 때문입니다. 저는 비행기에 올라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륙하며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은 점점 작아졌어요. 스톡홀름으로 돌아온 뒤 저는 보고서를 최종 마무리했습니다. 동료들은 제 발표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한국이 정말 그렇게까지 발전했나요? 우리가 배울 점이 뭘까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철학을 배워야 합니다. 한국은 무기를 만들지만 전쟁을 원하지 않아요. 그 균형이 그들을 강하게 만든 겁니다. 스웨덴 국방부는 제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기로 했어요. 저는 그 결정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단순히 한국의 무기가 아니라 한국의 사고방식이었으니까요. 지금도 저는 가끔 서울에서 만난 사람들을 떠올립니다. 엔지니어, 군 간부, 연구원들이요. 그들은 자신의 일을 자랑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심스러워했죠. 우리가 잘하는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아요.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얼마나 대단한지를요. 세계는 아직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곧 알게 될 겁니다. 한국이 단순한 무기 수출국이 아니라 새로운 군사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나라라는 것을요. 저는 보고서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은 완벽하지 않다. 하지만 그들의 방향은 옳았다. 기술과 인간, 전략과 평화, 힘과 존중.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는 구조를 만들어냈다. 한국은 군대조차 진심이었다. 저는 그 문장을 쓰고 나서 펜을 내려놓았어요. 더 이상 쓸 말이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들은 데이터로 설명할 수 없었거든요. 느낌으로만 전달할 수 있었죠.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서울에 가게 된다면 그땐 군사 전문가가 아니라 학생의 마음으로 가야겠다고요. 한국은 저에게 가르쳤습니다. 강함이란 얼마나 많이 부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지키느냐라는 것을요. 승리란 상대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전쟁 자체를 막는 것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진짜 용기란 싸우는 게 아니라 싸우지 않을 방법을 찾는 거라는 것을요. 저는 그 가르침을 평생 잊지 않을 겁니다. 한국은 조용히 그리고 단단하게 자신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세계가 알든 모르든 상관없이요. 그게 진짜 강함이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군사력은 숫자가 아닙니다. 철학입니다. 전쟁을 준비하되 평화를 잃지 않고 기술로 무장하되 인간을 존중하며 강해지되 잔인하지 않은 길. 한국은 그 가장 어려운 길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군사 전문가로 갔다가 학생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한국은 완벽하지 않지만 군대조차 진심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